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환기덕트 끝났으니까 이제 소방 설비공사 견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저번 주에서 제가 빼뜨리고 한 거 있더라고요. 보니까 요게 여기다가 곱하기를 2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환기덕트 저번에 물량 뽑았잖아요. 그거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곱하기만 했어요. 길이하고 면적만 했어요. 근데 여기다가 표면적을 써야 되니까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하고 가로 닫고 곱하기 2 하면은 이게 실제 면적이에요. 덕트 면적, 표면적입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곱하기 2, 그리고 요것도 가로 닫고 곱하기 2, 이렇게 해가지고 덕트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소화배관 7. 소화배관 공사, 또 소화배관 공사 됐죠? 자, 소화배관은 이제 우리가 크게 볼까요? 크게 보면은 장비가 있고 입상을 한번 볼까요? 입상에 보면은 알람 밸브 있고 pre-action 있고, 그죠? 그리고 150mm부터 시작하죠. 150mm. 소화는 최대 간경이 150입니다. 그리고 여기 메인에다가 이게 가끔 이것도 200으로 해놨는데, 이거 200으로 돼 있으면 그냥 200으로 가세요. 왜냐하면은 소방관들이 이런 걸 가지고서는, 소방관이 아니라 감리들이 이런 거 가지고 가끔 도면대로 하라고 시비를 걸거든요. 사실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200mm로 가고, 그러면 최대 간경이 200부터네요. 200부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체 3층이니까 3계층, 4계층이니까 20km 이상은 안 걸리네요. 야, 펌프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양정이 65m잖아요. 얘가 12, 120m가 넘어가면은 여기 체절, 여기 요 1차 측 배관을 20km짜리로 스케줄 40짜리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65m 밖에 안 되니까 다 10km로 쓰면 되고요, 압력을. 그리고 지금 보면은 펌프, 뭐냐 이거 옥내 소화전을 찾아볼까요? 옥내 소화전이 있나? 이상하게 안 보이죠? 여기 한번 볼까요? 있는데 옥내 소화전 함이 옥내, 아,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얘가 지금 노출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놓으래요. 여기 기둥에다가. 좀 아닌데 일단은 뭐 도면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원래 기계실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지금 소화하고 스프링클러하고 이렇게 짬뽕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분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견적하기도 쉽고요. 분리를 하면 어떻게 분리를 하냐면은 소화 기계실 공사, 옥내 소화 배관 공사, 스프링클러 배관 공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기계실 소화 배관 공사도 또 나눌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나눌 필요가 있을까요? 뭐 한번 나눠보죠. 뭐 그러면은 왜냐하면은 소화는 또 따로 막 분리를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 공사 업종이 틀리니까. 그러니까 기계설비와 공사업하고 소방설비 공사업하고 원래 분리돼 있잖아요. 그래서 소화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이런 거 많이 따지더라고요. 7-1. <clears throat> 소화 장비 설치 공사. 소화 장비는 어디까지? 여기 압력 탱크까지입니다. 그러면은 22kW 옥내 소화 주펌프, 옥내 소화 주펌프가 아니라 소화 주펌프입니다. 그 다음이 소화 예비 펌프, 그 다음이 소화 보조 펌프, 그 다음이 압력 탱크, 그죠? 그 다음이 1060 LPM 곱하기 그 몇 메다예요? 65m 곱하기 22kW. 똑같죠? 보조도 예비 펌프도, 그리고 보조 펌프는 60 LPM 곱하기 65m 곱하기 3.75kW. 3.75kW면 5마력이죠? 그리고 요거 100리터.
다 되죠. 대. 그리고 끝 됐죠? 그러면은 이제 노무비, 기계설비공, 보통인부, 공구설료, 소개 됐죠? 그러면 7-2. 소화 기계실 배관공사. 원래 그냥 기계실 배관공사 이렇게 써도 되는데 앞에 소화자를 붙이는 이유는 나중에 그 집계를 낼 때 헷갈려요. 그래서 아예 그냥 명칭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자, 기계실 안에는 요거잖아요. 어디까지? 1층, 지상 1층 요거까지 딱 끊으래요. 그러면은 보자고요. PL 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00, 요거까지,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요렇게는 150이죠? 여기도 150. 그리고 여기는 몇일까요? 50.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여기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이게 들어가야 되겠죠? 뭐 이게 뭐냐 하면은 테스트 유량 테스트 하는 배관이에요. 요거 규격은 여기하고 같아요. 그리고 보조 펌프에는 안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그냥 구분하기 쉽게 요거 1 CCC 요것만 1번 해놓으면 되죠. 1번. 그리고 요거는 2번이고 요거는 3번이고 요거는 2번, 요거는 3번. 그러면은 50, 100, 요거 PL 여기서부터 하라고 돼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CC 2번. 자, 기계실 물량 다 뽑았어요. 그러면은 들어가는 부속을 볼까요? 일단은 250, 50. 근데 여기 보면 가만 보면 뭐가 하나 빠졌어요? 팽창 탱크가 빠졌죠? 팽창 탱크는 지금 보면은 팽창 탱크라고 돼 있죠? 예, 압력 탱크. 압력 탱크는 그 25mm입니다.
이렇게 가야죠. 그죠? 요거 25mm. 그러면은 25, 50, 150, 200 그렇게만 필요하죠? 100, 25, 50, 아, 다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50, 150, 200 컨트롤 C 값. 그리고 소모 잡자재 식 1 관보온 그 뭐야 밸브 보온하라 뭐 이렇게 얘기 없으니까 그냥 해버려요. 일반으로 해도 원래 이거 문제가 없습니다. 아니 얘기가 있으면 해야죠. 그죠? 컨트롤 C 값. 그리고 그 다음이 밸브죠, 부속이죠? 100부속. 그러면은 100 엘보부터 엘보 25, 25, 50, 150, 200. T도 25, 50, 150, 200. 내두샤는 이거 그냥 갑시다. 내두샤는 여기 안 들어가고, 원래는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그 펌프에 뭐라고 해야 되나, 저번에 그 옛날에 증기 배관할 때 펌프 해듯이 그렇게 그 밑에는 20kg고 위에는 10kg고 그래서 뭐 줄여야 된다. 왜냐하면 펌프 간격이 150mm가 아니라 사실은 125나 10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reducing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뭐 그냥 별 차이 없어서 그냥 그거 빼기도 해요. 그래서 그냥 나는 빼고 해요. 근데 원래 펌프 앞에 내두샤는 두 개씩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둘까요? 그냥 놓죠 뭐. 그러면은 헷갈리니까. 여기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펌프하고 이 펌프 요 사이가, 이 펌프가 규격이 보면은 여기 지금 100mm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는 원래 내두샤가 지금 메인관은 150mm로 돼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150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내두샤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100 내두샤 그냥 뽑자고요.
뱅 내두샤 몇 짜리? 150짜리. 그리고 관용접. 참. 저기 뭐야, 그 나사부속 25하고 50은 나사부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헷갈리면은 또 요건 나사부속. 품셈도 마찬가지죠. T도 25하고 50이 나사부속. 그리고 내두샤는 나머지는 다 저거고, 그 다음이 관용접. 그러면은 몇 짜리만 있어요? 150하고 200만 있네요. 150하고 200. 그리고 하프렌지가 있어야 되겠죠? 150하고 200. 그리고 맹후렌지도 있어야 되겠죠? 맹 몇 짜리? 보시면은 여기 150짜리 들어가고 여기 200짜리 들어가야죠. 하나씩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맹후렌지 150하고 200. 그리고 밸브가 들어가야죠. 항상 부속 다음에 밸브 다음에 이리대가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리대가 여기다 쓰는 거는 제가 그 뭐야 위에서 산출하기 쉬우라고 여기다 놔둔 거고, 항상 그런 순서로 가면 됩니다. 게이트 밸브 하면은 OSY 들어가야죠. 보조 펌프는 50mm, 주펌프 125, 150mm, 그리고 저기 뭐야 그 들어가는 거 펌프실 앞에 200mm, 그리고 체크 다음 그 전에 글로브 밸브. 글로브 밸브는 어디 들어가는지 아시죠? 거기 저기 어디야 그 시험 밸브 하면 시험 밸브, 그러니까 유량 조절 그 뭐야 유량 조절 밸브라고 하거든요. 그냥 넣어볼게요. 예. Flowcell 프로셀 유량계를 이거를 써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150이니까 요거 100mm면 되거든요. 그럼 프로셀 유량계가 100mm가 들어가면은 내두샤가 또 들어가야 되겠죠? 내두샤하고 뭐가 들어가야죠? 그 후렌지가 들어가야 되겠죠? 후렌지, half flange. 무슨 말이냐 하면요. 잠깐만요. 컨트롤 X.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순간 소방 유량계, 아까 그 프로셀 유량계 여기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150mm 관에 여기 보면 LPM이 있잖아요. 순간 소방 유량계를 65로 쓰래요. 아하, 그러면은 이게 100이 아니라 65가 되겠죠? 프로셀 유량계 65짜리. 이 65를 쓰게 되면은 양쪽으로 후렌지를 써줘야 되고, 65 후렌지가 있어야 되고, 양옆으로 또 내두샤가 있어야지 글로브 밸브 달고 게이트 밸브 달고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셀 유량계 65면은 철화 후렌지도 100이 아니라 65 이렇게. 이제 릴리프, 이제 그 다음이 밸브 들어갔으니까 체크 밸브 체크하면은 small hands 써야 되죠. 50, 150. Strainer 스트 50, 150. 그 다음에 flexible 50, 150. 그 다음에 수격 방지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하도 해야 되니까 그냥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기계실 안에는 뭐뭐뭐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런 딱 소방 기계실에는 기본 자재 뭐뭐뭐뭐 들어간다 라는 건 머릿속에 항상 두고 있어야 돼. 그래야 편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다 복사해 가지고 와야 되거든요. 압력계, 그죠? 이제 더 들어갈 거 있나요? 자, 헷갈리니까 한번 봅시다. 다 들어갔죠? 아, 여과망 있네요. 여과망. 여과망이 내 내역에 단가표에 없을 거야. 없죠? 그러면은 그냥 여과망 D200 EA, 그죠? 하나. 그죠? 그리고 여기서 <clears throat> tamper 스위치라고 있어요. Tamper 스위치는 어디 들어가냐면 여기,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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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 이거 왜 들어가는지 아시죠? 그 뭐냐면은 tamper 스위치는 그 밸브가 서 있는, 작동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여기 리턴이나 여기는 안 써주고 tamper 스위치, 보통 tamper 부착 이렇게 써놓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저는, 왜냐하면 tamper 부착 쓰면은 또 밸브를 또 저기 뭐야 게이트 밸브를 여기다가 또 tamper 부착형으로 또 그러니까 늘어나요. 그러니까 tamper 스위치 하나로 스위치 tamper 스위치 몇 개? 요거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5개. 그리고 없죠? 더 들어갈 거 없죠? 수격방지기 들어갔고 다 들어갔죠? 네. 한번 뽑아보자고요. 그럼 AA 25mm 2m, 50mm 2.6m, 150mm 11.6, 200mm 4, 25mm 2 플러스 높이 3점까지 3m 올려야죠. 3, 50mm도 2.6 플러스 3이죠. 그리고 150mm는 11.6, 11.6 플러스 저기 3m 3m 여기 위로 올리는 거 3m 3m, 그리고 여기 1m씩 그러면은 6 플러스 2니까 8이죠. 8. 그리고 200mm는 4 플러스 1m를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게 이렇게 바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엘보 한번 꺾기도 해요. 그래서 0.5 정도는 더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이제 현장의 상황에 따라 틀려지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넣어줘야지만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보온재는 그대로 들어가면 되죠. 예, 100 엘보, 여기에 엘보 하나, 둘, 요 두 개, 엘보 두 개. 저기 뭐야, 그 50mm 엘보도 여기 하나, 둘, 그죠? 요거까지는 아니고 두 개. 150mm는 하나, 둘, 그리고 여기 하나, 둘, 네 개씩 여덟 개. 200mm는 여기서 여기 엘보 하나, 두 개 꼭 들어갑니다. 그냥 무조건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T 없죠? 요거는 그러면 아예 삭제. 50mm 저기 그 릴리프 밸브, 그죠? 릴리프 밸브하고 압력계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수격 방지기, 그래서 3개. 그리고 150mm는 relief valve, test valve, 그 다음에 그 수격 방지기, 압력계 해서 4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4개, 그리고 여기가 또 4개, 그리고 예, 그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 8개, 8개. 그리고 여기서 나와 가지고 여기 이제 쭉 나가는 거잖아요. 거기 아까까지는 입상까지이고 여기 나가면서 150mm짜리 여기 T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플러스 4, 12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200mm짜리 T는 여기 하나, 둘, 세 개죠. 200mm짜리 3개. 그리고 백레두샤 150mm짜리가 여기 하나, 그러니까 서플라인에 하나, 리턴에 하나, 그리고 여기 두 개, 네 개씩 8개. 예? 그리고 강관 용접은 엘보 요거 곱하기 2 플러스 요거 곱하기 3, 그죠? 똑같이. 그리고 철화 플랜지는 65mm가 2개, 4개. 어디에 들어가는지 알죠? 여기 프로셀 이런 게. 그리고 150mm짜리는 밸브 숫자대로. 그러면 그 전에 밸브 숫자를 봐야 되겠죠? 우선 맹 플랜지가 <clears throat> 150mm 하나, 200mm 하나 들어가고, 게이트 밸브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들어가잖아요. 그죠? 50mm짜리 2개. 그 다음에 150짜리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3개. 플러스 곱하기 2니까 6개. 200mm짜리는 저기 하나 들어가죠? 하나. 글로브 밸브 150mm짜리 두 개 들어가죠? 두 개. Crossell 유량계 65mm짜리 두 개. 체크 밸브 50mm 하나, 100mm, 150mm 두 개. Strainer 50mm 하나, 150mm 두 개. Flexible도 50mm 두 개, 150mm 네 개. 그리고 수격 방지기 요게 하나씩 붙죠? 요게 하나, 요게 하나, 요게 하나. 원래는 입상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두 개. Relief 밸브 펌프마다 하나씩 세 개. 압력계 설치도 펌프마다 하나씩 세 개. 여과망 tamper 스위치 다 됐죠? 자, 이제 뭐 남았냐 하면은 여기는 다 U-bolt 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볼트너트 그러면 25, 50, 150, 200. 그죠? 그러면은 잡철물 제작 설치하고 그 앵글이 형강이 있어야 되겠죠? 디귿 형강 75 곱하기 50 곱하기 5T 킬로그램 단위. 그럼 보면은 그냥 어렵게 하지 말고요. 요거 그냥 나누기 2 하세요. 나누기 2. 얼추 맞아요. 그렇게 하고 이 잡철물 기역 형강 요거 디귿 형강은 합계 내가지고 이게 합계가 없네. 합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그렇게 하고 곱하기 10 곱하기 1m씩. 그리고 그 10은 뭐냐 하면은 여기 저기 뭐야 75에 50짜리가 메다당 10kg, 12kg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요 정도 놓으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얼추 맞아요. 이렇게 간단 구조. 그러면은 요거는 컨트롤 X 여기다가 올려놓고, 자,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노무비 배관공 독립부 공구설료 소개. 자, 됐고, 자, 다음 항은.